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뜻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그들을 배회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마음과 뜻, 정성을 다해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4장 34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레위 자손 중 8,580명의 뽑혀 8,580명이 계수되어 그들이 성막 봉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들을 각 사역에 따라 계수함으로 사실 레위인도 전쟁에 가서 싸울 수 있는 남자들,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따로 택하셔서 영적인 전쟁, 즉 성막 봉사를 통해 그 영적 전쟁을 이길 수 있도록 구별하셨습니다. 다른 11지파는 20세 이상이 되면 전쟁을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오늘 레위인들은 성막 봉사에 30세에서 50세 나이를 제한하였다는 것은 더 엄격한 제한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베드로 전서를 통해 이 레위인이 그리스도인임을 만인 제사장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아무 조건 없이 레위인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분깃으로 레위인을 선택하듯이 우리는 주의 보혈로 각자 할당된 일들을 맡기는 레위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지파와 다르게 구별하셨고 영적인 전쟁을 섬기기 위해 성막으로 임무를 할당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맡긴 임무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직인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명령에 합당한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 우리가 있는 곳에서 주의 보혈의 힘을 입고 맡겨진 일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헌신자 레위인이 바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준, 우리에게 또 맡겨준 영혼들, 하나님 순결함 갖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구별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영적인 전쟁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우리 봉사, 우리의 섬기는 모든 것을 통해 우리가 있는 곳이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성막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과 있는 곳에서 예배하는 거룩한 하루 되기 축복합니다. 아멘.